안녕하세요. 맘스살롱 맘입니다. 오늘은 이불 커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필요한 원단수는 겉감이 다섯 마 들어갔고요. 안감도 다섯 마, 콘솔 지퍼 하나이면 됩니다. 재단에 필요한 치수는 퀸 사이즈 기준 가로가 이백, 세로가 이백삼십 센티미터입니다. 겉감과 안감 한 장씩 재단합니다. 콘솔 지퍼를 달아보겠습니다. 콘솔 지퍼가 안쪽으로 말려 있습니다. 이거를 다림질을 해주어야 합니다. 가정용 다리미로 콘솔 지퍼를 다림질 할 때는 플라스틱이라 눌러붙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뿌려서 다림질을 해서 콘솔 지퍼의 둥근 부분을 펴줍니다. 콘솔 지퍼를 다림질해서 지퍼를 닫아보면 가운데가 중심이 올라옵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지퍼를 달아줄 밑부분만 오버록을 합니다. 안감과 겉감 모두 합니다. 지퍼를 달기 전 한쪽만 십오 센티미터를 박음질 할 겁니다. 양쪽 끝에 십오 센티미터를 표시를 해줍니다. 십오 센티미터를 표시한 지점 여기를 제외하고 지퍼를 시침핀으로 고정합니다. 십오 센티미터 표시한 한쪽 끝만 먼저 박음질을 합니다. 노루발을 지퍼 노루발로 교체를 해줍니다.
지퍼의 안쪽이 내가 보이도록 해서 위치를 정한 후 지퍼 위치 겉면 쪽에 일 센티미터 시접에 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지퍼를 재봉할 때는 지퍼를 다림질을 해줬기 때문에 지퍼 옆에 선이 보입니다. 조그만 실선이 보이면 그걸 따라서 봉제를 하면 선이 정확하게 맞습니다. 한쪽 끝에 남겨두었던 십오 센티미터 봉제하지 않은 부분을 봉제를 합니다. 이때 봉제할 때 팁은 시접선보다 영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더 밑으로 내려가서 박아주면 지퍼가 더 보이지 않고 예쁘게 마무리가 됩니다.
콘솔 지퍼 달기는 끝이 났습니다. 이제 안쪽에서 세 모서리를 모두 돌아가면서 삥 돌려서 시접선을 따라서 박음질을 해주면 됩니다. 봉제가 끝났습니다. 이제는 봉제가 끝난 부분에 시접을 한꺼번에 오버록 스티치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봉제 후에는 뒤집어서 겉면에서 영 점 이 센티미터 top stitch 가장자리에 모두 해줍니다. 폭 일 센티미터 끈을 만들어서 이불솜과 연결을 해서 끈으로 연결을 해주었습니다. 끈의 위치는 본인의 이불의 끈의 위치가 미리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끈의 위치에 따라서 개수도 정해야 하고 끈의 위치도 정해야 하기 때문에 따로 설명을 생략했습니다. 이불 커버 만들기를 완성을 했습니다. 크기가 크기 때문에 가정용 미싱으로 가능할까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과정이 단순해서 재미있었습니다. 오늘도 맘스살롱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Mom's salon video.